안녕하세요. 짤블입니다. 지금 밤이라서 소근소근해야 돼요. 저희가 위에 집이라 가지고 되게 위에요, 저희가. 그래가지고 조용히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어요. 뭐냐면 지금 집에는 저밖에 없습니다. 보세요. 조용합니다. 예, 저는 지금 77인치 TV 앞에 있습니다. 근데 하지만 저 혼자 있는 게 아닙니다. 혼자 있다고요? <laughs> 아까 동물들도 있습니다. 아니, 동물이 난다. 저기 물고기들이 있는데 그거는 사람이라고 치면 너무하니까 그냥 사람이라고 합니다. 저 혼자 있습니다. 조용하죠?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. 근데 와, 내일 우리 시리즈가 생겼습니다. 아, 조용히 해야 돼. 시리즈가 생겼습니다. 그 시리즈 이름이 뭐냐 하면 짤블. <laughs> 이거 좀 조용히 합시다. 뭐냐면 짤블의 문구, 그러니까 짤블 문구예요. 어때요? 그 시리즈가 올라가서 딱 7탄까지. 근데 탄이라고는 전 안 말하고 화로 할게요. 진짜 조용합니다. 소리 들어보세요. 들었죠? 왜 이렇게 울고 있는 거야? 아무도 없습니다. 일단 전 조금만 누워서 자겠습니다. 지금 밤입니다, 진짜. 보여드릴까요, 진짜로? 여기 보이세요? 오, 진짜 10시 한 26분 정도 되겠다. 전 조금만 누워있다가 저기 가가지고 예, 자겠습니다. 아. 여기서 자면 안 되지. 소리 지르지 마. 일단 안녕.